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친절한 주연쌤입니다. 우리가 이번 영상부터는 이제 미분 쪽으로 넘어올 거예요. 그래서 미분계수와 도함수 쪽, 중단원 연습문제 또는 여기에 해당하는 대단원 연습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마찬가지로 6쪽에서만 프린트 6쪽의 중단원 연습문제만 해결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중단원 연습문제는 6쪽과 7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미분계수 이쪽엔 앞에 극한과 연속 쪽이 반드시 마스터가 되어 있는 상태로 들어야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앞에가 흔들리거나 잘 모르는 친구들은 얘들아 극한이랑 연속 부분을 다시 한번 복습하고, 자, 어느 정도 내가 이해가 됐다 하는 친구들을 미분 쪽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왜냐면 중간중간에 극한의 연속이 굉장히 많이 튀어나오거든요. 미분이랑도 연결이 많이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앞에 이해가 충분히 필요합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다시 말하자면 6쪽을 펼쳐주시고요. 우리 미분계수 쪽, 도함수 쪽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Let's go. 자, 1번 보니까 지금 fx에 대해서 f'2가 5라는 값이 주어졌죠. 그래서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네. 일단 그럼 f 일단 요거 복습 한번 해볼까? f'2라는 미분계수의 정의가 뭐였지? 자, 복습 한번 해봅시다. limit h로 먼저 표현해볼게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여기가 2이기 때문에 2 플러스 h 마이너스 f입니다. 자, 다시 말하자면 여기가 2이기 때문에 양 끝에가 2고요. 여기가 h, h 그리고 0으로 가는 h까지 동일해야 돼. 이 모양 잘 기억해 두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똑같은 식이 하나 더 있는데 뭐였냐면, 자, 평균 변화율에서 나온 식이 있었다. X가 2로 갈 때 2기 때문에 x가 2로 가는 거예요. 분모는 x-2고요. 분자는 fx-f였다. 자, 이 모양 잘 보세요. x2, x2, x2예요. 가운데 빼기고. 요 두 식의 정의는 반드시 알아야 된다. 알았죠? 이건 기초 of 기초요. 미분 그냥 공식만 외워서는 안 되고 얘들아, 미분의 정의 역시 미분의 정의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봅시다. 1번. 1번 같은 딱 쳐다보니까 h가 0으로 갈 때 3h, 3h 일단 오케이, 좋아. 모양이 분모가 일치했고 2, 2로 같아졌죠? 얘들아, h가 0으로 가는 거나 3h가 0으로 가는 거나 같잖아요. 그냥 h로 적어도 상관이 없어요. 얘는 결국 뭐랑 똑같은 말이에요? 얘가 f'2랑 같은 말이죠. 끝났네. 정답은 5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두 번째 2번 봅시다. 2번은 딱 살펴보니까 있자 h가 0으로 갈 때 분자는 마이너스 h인데 분모는 5h로 달라요. 이 2는 일단 같죠. 그럼 이 모양이 둘이 다르기 때문에 모양을 일치시켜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괄호 안을 우리가 바꾸기는 쉽지가 않으니까 이 분모를 마이너스 h로 바꿔봅시다. 마이너스 h로. 어떻게 마이너스 h로 바꾸냐면 이 5를 바깥으로 빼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식을 이렇게 다시 적어줄 수 있겠다. H가 일단 0으로 갈 때 일단 h분의 f2-h-f2라고 적어주시고요. 이 5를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볼게요. 이렇게 5분의 1로. 됐죠? 그럼 식이 일단 같아졌죠? 우리가 또 필요한 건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여주시고, 갑자기 붙이면 안 되니까 요 뒤에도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줍시다. 네, 어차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식이 일치하게 됐죠? 자, 그러면 이 극한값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h 마이너스 h가 같고, 일단 h가 0으로 가는 거나 마이너스 h가 0으로 가는 거나 같으니까 이걸 h가 0으로 간다라고 적어줘도 되겠네. 됐죠? 그럼 이 앞에 식이 f'2가 된 거고요. 이게 뒤에 수는 마이너스 5분의 1 그대로 유지입니다. 일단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 어차피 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나온 거다. 그럼 f'2가 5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마이너스 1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럼 미분계수의 정의에 대해서 일단 알고 있어야 된다. 자, 2번 문제로 넘어갑시다. 2번 문제. 사실 여기 2번 문제인데 번호가 1번이라고 잘못 나와 있는 거예요. 사실 2번 문제예요. 자, 한번 봅시다. 이번에는 곡선 y는 x4제곱 마이너스 6x 뭐 이런 식 위에 점 P, 이 위에 점 P에서 접선, 이렇게 이 접선이 x축이랑 평행하대요. 즉 무슨 말이냐? 여기 x축이 있고 여기 y축이 있을 때 그래프는 뭐 4차함수니까 뭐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 아직은 모르겠지만 거기 위에서 P라는 접선이 이런 식으로 x축이랑 평행하다는 뜻이에요. 일단 이 평행한 이 식의 특징은 일단 여기가 y축이니까 이 식은 y는 몇 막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울기가 0이란 뜻이죠. 그렇죠? 오케이. 기울기가 0이란 말이 쉽게 말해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다. 얘들아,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또는 그게 같은 말이 뭐죠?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이 말은 미분계수랑도 같은 말. 미분계수를 구하시오. 그 다음에 또 다른 말로 순간 변화율을 구하시오. 그래서 이 셋 중에 어느 말로 나오더라도 다 같은 의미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 위에 점 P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또는 이 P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시오. 또는 순간 변화율을 구하시오. 이게 다 같은 의미예요. 이 세 개. 알겠죠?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 근데 지금 P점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일단 P점을 한번 우리가 문자로 나옵시다. P점을 t, 그다음에 이 식을 fx라고 놔볼게요. t, ft라고 나옵시다. 이거라 하자. 그럼 이 P 좌표를 구하는 게 일단 목표예요. 그러면은 접선의 기울기라는 거는 f'(t라 그랬죠. X가 t니까 얘가 기울기가 0인 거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0, 미분계수가 0, 순간 변화율 0, f'(t가 0 이런 뜻입니다. 됐죠? 그럼 f'(x를 구해봅시다. f'(x는 자, 미분 이제 공식 쓸게요. 4x 세제곱 마이너스 12x가 됐고요. 여기다 t를 대입해 주시면요. F't가 4t 세제곱 마이너스 12t 얘가 0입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4로 양변을 나눠줍시다. 그러면 t 세제곱 마이너스 3t가 0인 거고요. 그러면 t로 묶어줍시다. T로 묶어주시면 t제곱 마이너스 3이 0 이런 결론이 되니까, 따라서 방정식 이제 푸는 겁니다. T가 근이 뭐가 나와요? 0 하나 나오고요. T제곱이 3이니까 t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인 거죠. 아, 루트 3인 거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세 개가 나옵니다. 0 또는 플러스 루트 3 또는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나오네요. 우리 원래 식에다 대입해 주세요. 자, 따라서 B점은 0, 뭐 F0이 나올 거고요. 루트 3, F 루트 3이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루트 3, F 마이너스 루트 3이 나올 겁니다. 이제 대입을 해주세요. 원래 식에다가. 자, 0을 대입해 주시면 0, 0, 7이네요. 그래서 0,7 하나 나오고요. 루트 3을 대입해 볼까요? 루트 3은 제곱하면 3이에요. 그 3을 한 번 더 제곱하는 거니까 9죠. 9에다가 3 제곱하면 3이니까 3, 6, 18. 그 다음 플러스 7. 그러면 이게 더하면 16이니까 마이너스 2라고 하면 되겠네. 그죠? 마이너스 루트 3도 어차피 4제곱 제곱해봤자 양수니까 똑같네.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3개가 나옵니다. 0,7, 루트 3, 마이너스 2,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2. 이게 정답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 자, 지금 여기 2번이라고 적혀있는 이 문제예요. 자, 일단 지금 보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일단 나와 있고요. 이 fx 위에 점 3,3에서 f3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5다라고 했네. 얘들아, 또 접선의 기울기가 5란 말이 나왔다. 이거 식을 쓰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f prime 여기 3이니까 3, 2, 5라는 일단 결론이 나온 거죠. 이렇게 쭉 길게 쓴 걸 결론이 이거란 뜻이야, 얘들아. 같은 말이. 자, 그랬을 때 지금 x는 3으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fx 마이너스 f3을 구하라고 했는데, 얘들아, 이거 미분계수 뭔가 모양이 비슷하지 않아, 얘들아? 선생님이 아까 위에서 x3, x3, x3이라 그랬죠? 그게 f'3이라 그랬잖아, 얘들아. 그럼 이 식을 한번 다시 한번 적어줍시다. limit x가 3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3분의 fx 마이너스 f3. 일단 x3, x3 이걸 먼저 적어줬고요. 얘가 미분하면, 분모를 미분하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이잖아요. x 마이너스 3이 여기 있으니까 얘는 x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다. 그죠? 또 그러면 이 앞에 게 여기가 몇이에요? f prime 3이죠. 미분계수의 정의인 거죠. 얘들아, 이렇게 잘 구해놓고 여기 뒤에 똑같이 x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쓰면 이제 큰일 나는겨? 왜요? 얘들아, 극한은 지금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인 경우에 각각 수렴하면 이렇게 취해줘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그냥 x 플러스 3분의 1을 그대로 적어주는 게 아니라 극한을 취하면서 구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즉 3을 여기다 대입을 해주세요. 그럼 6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f prime 3 몇이라고 뭐라고 썼어요? 5라고 썼죠? 그래서 정답은 6분의 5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조심해야 돼요. 0을 실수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3번이라고 적혀있는 문제 봅시다. 그냥 편하게 3번이라고 읽을게요. 알았죠? 자, fx가 지금 3에, fx는 3에서 미분 가능하다 라고 했을 때 ab의 값을 각각 구하라고 했죠? 그럼 3을 기준으로 나누어져 있네. 얘들아, 미분 가능의 성질 중에 뭐 하나가 있었는데 기억이 나려나? 자, fx가 만약에 함수가 미분이 가능하면 이 함수는 항상 어떻게 된다? 연속이다. 이런 정리가 있어요. 자, 미분이 가능하면 연속이다. 이런 조건이 있어요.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문자가 두 개니까 식도 최소 두 개가 필요한데, 미분 가능, 연속이라는 조건을 첫 번째 조건으로 풀 거고요. 미분 가능이라는 조건을 두 번째로 써봅시다. 그럼 식이 두 개가 나오겠죠? 오케이. 자, 그럼 연속부터 해봅시다. 첫 번째 연속. 즉 x는 3에서 연속, 이 조건을 사용할 거예요. 그럼 처음에 함수값 f3이랑 일단 극한값 우극한, 바로 그냥 써버릴까? f3은 몇이에요? 3 위에 식에다 대입을 해주시면 9a 플러스 b인 거죠. 자, 첫 번째 함수값은 이렇게 됐고요. 극한값. 얘들아, 우극한값은 어차피 위의 식이니까 함수값이랑 같겠죠? 그래서 얘는 바로 그냥 9a 플러스 b라고 적어주시고요. 좌극한을 구해봅시다. 좌극한. X가 3 좌극한일 때 fx는 3의 왼쪽, 그러니까 3보다 작은 쪽이니까 아래식을 적어주시면 된다 그랬죠? 단순히 극한 문제잖아, 얘들아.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니까 여기다 3을 대입해주시면 9 플러스 3이라서 12가 되네요. 그럼 세 번째, 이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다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즉 9a 플러스 b가 12구나 라는 일단 결론이 된 겁니다. 첫 번째 식에 의해서. 연속이라는 조건에 의해서 다음과 같은 식 하나가 나온 거예요. 자, 두 번째, 이번엔 x는 3에서 미분 가능, 이 조건을 써봅시다. 일단 원래는 미분 가능이라는 거는 살짝 오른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원래 x는 3에서 미분 가능이라는 거는 정의는 다음과 같아요. 그러니까 x는 3에서의 우미분계수. 자, 무슨 말이냐면 x가 3 우극한으로 갈 때 우리 미분계수 정의 있었잖아요, 얘들아. x3, x3 요거 있었죠. 그러니까 우극한으로 갔을 때 이 값이랑 좌극한으로 갔을 때 값이랑 같다. 이랬을 때 미분 가능하다고 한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살짝 넘어와 보시면 아라라라라 x-3분의 fx-f3 이렇게. 우리가 교육과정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녀석을 우미분계수라고 부르고요. 이 녀석을 좌미분계수라고 불러요. 그럼 미분 가능의 정의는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같다, 이게 정의예요. 또는 우리가 h로도 표현을 해줬잖아요. 우미분계수를, 그러니까 미분계수를. 그래서 이렇게 h로 적을 수도 있어요. h분의 f3 플러스 h 마이너스 f3. 이 녀석이 limit h가 0 좌극한일 때 h분의 f3 플러스 h 마이너스 f3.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원래는 미분 가능이라는 문제가 나온다. 그럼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같다. 이렇게 풀어주면 정의대로 푸는 거예요. 됐죠? 근데 우리는 이 미분 가능의 교육과정에서는 보통 이걸로 안 풀고요. 보통 어떤 걸로 푸냐면 도함수의 연속성으로 풀어요. 도함수의 연속성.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지금 3을 기준으로 fx식이 나누어져 있는데, 자, 열린 구간만 볼게요. 즉 3보다 클 때랑 3보다 작을 때만 살펴봅시다. 여기 클 때라고 일단 적어볼게요. 그럼 3보다 크니까 3이 포함 안 되는 식이죠. 그 식은 2차식이네, 단순히. 그리고 3보다 작은 식도 2차식이죠. 2차식은 다항식이고 다항함수는 항상 미분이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얘 자체를 그냥 각각 미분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적어줍시다. 자, 미분해주세요. 위의 식을 미분하면 2a. 언제? x가 3보다 클 때. 그럼 아래 식은 미분하면 2x 플러스 1. 이거 왜 2x 빼먹었지? x라고 이렇게 적어주셔야 조심해서 2ax죠. x가 3보다 클 때랑 x가 3보다 작을 때. 선생님 등호는요? 3일 때는 지금 몰라요. 그래서 3일 때는 보통 따로 구해주셔야 되는데, 도함수 자체가 우리 교육과정에 나오는 함수들은 다 연속이란 말이에요. 즉 우극한이랑 좌극한 값이 같다. 이거를 통해서 f'3을 구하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limit x가 3 우극한으로 갈 때 f'(x, 이 녀석은 limit x가 3 우극한으로 갈 때 3보다 큰 범위 2ax죠. 대입을 해주시면 6a인 거고요. limit x가 이번에 3 좌극한을 구하면 f'(x에서 그럼 limit x가 3 좌극한일 때는 아래식 2x 플러스 1을 대입해 주시니까 3 대입해 주시면 7 이렇게 되겠죠. 즉 이 미분계수, 아니 도함수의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라는 게 미분 가능해서 보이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는 이용하는 게 도함수의 연속성인데, 우리가 보통은 이렇게 도함수를 각각 구해서 극한값이 같다, 그러니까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풀어줘요. 알겠죠? 자, 그럼 이 식에 의해서 따라서 a는 어떻게 되는 겁니다? 6분의 7이 되는 거고요. A가 6분의 7 나왔으니까 6분의 7을 대입해주면 되겠네, 얘들아. 6분의 7을 대입을 해주시면요, 3, 2, 6, 3, 3과 3, 7, 21 넘기면 2분의 24에서 2분의 21을 빼주니까 b는 2분의 3이 나오겠네. 그쵸? 2분의 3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지금 a, b를 각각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6분의 7, b는 2분의 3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해 주자면 x는 3에서 미분 가능이라는 건 원래 미분 가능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같다라는 정의로 푸는 게 정석이지만, 우리 교육과정에서는 도함수가 연속이라는 말과 같은 말이기 때문에 각각을 미분해서 우극한과 좌극한 값이 같다라고 풀어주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우극한 값과 좌극한 값이 다르면 미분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도 있겠죠? 됐죠?
자, 그 다음 4번 문제 봅시다. 4번 문제. 자, 4번 문제 지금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요. x가 지금 무한대로 갈 때 x에 곱해져 있는데 뭐 이렇게 다음과 같은 식이 있대요. 그럼 혹시 여기가 무한대로 가면서 이 무한대로 보내면 전체는 0으로 가죠. 무한대분의 0이니까. 그 말은 f2 빼기 f니까 여기도 0으로 가네요. 즉 얘는 무한대 곱하기 0꼴인 거네요. 일단 무한대 곱하기 0 곱한다고 해서 0 아니에요. 얘도 부정형이에요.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계산을 따로 해주셔야 되는데, 자, 일단 딱 때려보는 거야. 자, 얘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보니까 뭔가 2, 2가 같고 뭔가 분모 분자가 막 같으면은 막 미분계수 그 정의 약간 느낌이 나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x란 녀석을 일단 번분수로 x분의 1분의 1이라고 적어줘도 되겠죠? 즉 이 x를 분모로 x분의 1로 내려줘도 되겠네. 그래서 위의 식을 다음과 같이 적어줄 수 있겠습니다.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분의 f 2 플러스 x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f2. 일단 이 2가 또 같고 x분의 1, x분의 1로 일단 같네요. 그럼 여기가 뭔가 x분의 1이 0으로만 가면 좋을 것 같네. 그럼 약간 느낌이 나죠? 우리가 아는 모양이. 그럼 x분의 1을 우리 h라고 한번 치환해 봅시다. 그럼 얘들아, x가 무한대로 가니까 x분의 1은 여기가 무한대로 가니까 그럼 x분의 1인 h는 어디로 가는 거야? 0으로 가까이 가죠. 자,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변하냐면요. 우리 치환을 해줬기 때문에 limit h가 0으로 가면서요. x분의 1을 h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f 2 플러스 h 마이너스 f2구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인데? 미분계수의 정의였죠. 얘가 f prime 2였죠. 즉 fx를 가르쳐줬으니까 여기다가 미분을 한 다음에 2만 대입해주면 되겠네요. 맞아요? 오케이. 그럼 fx를 미분하면 되는데 얘들아, fx가 지금 곱의 형태네. x 플러스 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5죠. 우리 곱의 미분 한번 복습해 봅시다. 곱의 미분. 만약에 fx, gx라는 이 곱의 형태를 미분을 해주시면요. 그냥 f'x, g'x 이렇게 하면 안 됐었죠. 일단 앞에를 미분해 주시고 뒤에는 그대로. 그 다음 더하기 앞에는 그대로 뒤에를 미분해 줬었다. 이렇게 됐죠? 요거 주의해야 돼요. 참고로 덧셈 뺄셈은 그냥 바로 각각 더 미분해 주면 됐었죠. 자, 그러면 fx를 미분해 봅시다. f'x는 자, 앞에 거 미분 x 플러스 1을 미분해봤자 1, 그럼 뒤에 거 그대로 적어주시고요. x제곱 플러스 5. 그 다음에 앞에는 그대로 적어주시고 뒤에 걸 미분 x제곱 플러스 5를 미분하면 2x죠.
다음 따라서 f'2를 구해봅시다. f'2는 여기다 2 대입해주면 4에다가 5 더하면 9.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3에다가 6. 3, 2, 6이니까 3 곱하기 6이니까 18. 3, 아니죠. 2를 대입해주시면 3이고요. 2 대입하면 4죠. 3, 4, 10이네. 어머나 세상에. 그래서 따라서 f'2는 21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 됐죠? 자, 이 모양을 일단 먼저 바꿔서 얘가 미분계수라는 거를, 이에 대한 미분계수라는 걸 일단 발견을 했어야 됐고, 곱의 미분을 해주면 된다. 됐죠? 자, 마지막 5번 문제 봅시다. 5번 문제. 자, 5번 문제는 지금 다항식 그냥 식으로 주어져 있고, 이 녀석이 x-1의 제곱 같은 걸로 나눴더니 나누어 떨어진대요. 이 말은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나머지가 0이란 말이죠. 자, 그럴 때 상수 a, b의 값을 각각 구하라 그랬네. 얘들아, 우리가 초등학교 때 간단한 식부터 살펴보자. 초등학교 6을 2로 나누면 몫이 3이면서 나머지가 0이다. 이때 6이 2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런 말을 했었죠. 우리가 이걸 검산식으로 6이란 녀석은 2로 나눴을 때 몫이 3이고 나머지가 0입니다. 뭐 이걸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보통 이렇게 검산식으로 썼단 말이에요. 똑같아요, 식도. 그러면 이 다항식인 녀석이 x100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식인데 얘를 x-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니까 여기 몫만 적어주시면 되겠죠. 우리 몫이 뭔지는 모르지만 몫을 그냥 qx라고 한번 놔봅시다. 보통 qx라고 많이 나와요. 나머지는 0이니까 써줄 필요가 없죠. 그럼 식이 그럼 다음과 같이 주어졌잖아, 얘들아. 그럼 선생님이 이거를 fx라고 한번 놔볼게요. fx. 그 말은 우리 이 식이 지금 qx가 자꾸 막 걸리고 뭔지 잘 모르니까 여기를 확 0으로 만들어 버립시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 그러면 여기다 1을 대입해주면 0이 돼버리겠죠. 즉 f1이 0이 되는 겁니다. 됐죠? 1 한번 대입해봅시다. 1 대입해 주시면요. 여기는 여기 옆에다 써볼까? 아니다, 여기다 써보자. 그러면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0이 되는 겁니다. 그럼 따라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이 하나 나왔죠? 됐죠? 그럼 두 번째, 이번에는 이 각각을 한번 미분을 해버릴게요. 양변을. f'(x. 얘 미분해 주시면 100x 99제곱이고요. 얘 미분해 주시면 2ax예요. 그럼 좌변 일단 끝났고, 우변 이 녀석은 x-의 제곱에다가 qx를 곱한 거잖아요. 그럼 곱의 미분이네. 앞에 미분해 주시면 2배의 x-1. 이거 혹시 또 모르려나 얘들아? 자, 복습 한번 해보자. 만약에 어떤 fx가 제곱한 식이 있는데 이 제곱식을 미분을 해라 라고 하면 어떻게 되나 얘들아. 이 녀석은 2가 앞으로 똑같이 내려와 주시고요. 마치 1 뺀 것처럼 이렇게 쓰되 추가로 뒤에 안에 걸 미분해 준 걸 곱하면 됩니다. 그죠? 자, 2 내려오시고 여기 1로 변한 다음에 안에 걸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해주세요. 그래서 얘는 얘가 fx인 거잖아요, 얘들아. 그래서 2가 내려와 주시고요. 얘가 1이 되면서 안에 걸 미분해봤자 1이니까 안 써줘도 되네요. 앞에 거 미분했으니까 뒤에 건 그대로 적어주시고요. qx라고. 그다음 더하기 앞에 건 그대로 뒤에 걸 미분해주세요. 그러면 q'x라고 놓으면 되겠다. 그죠? 얘들아 잘 봐. Qx 앞에도 x-1이라는 인수가 있고 q'x에도 x-1이라는 식이 있어요. 여기다 어차피 1을 넣어봤자 다 0이 되죠. 즉 무슨 말이냐? 어차피 f'도 1을 넣어봤자 우변이 다 0이 돼버린다. 여기다 1을 넣어보세요. 그러면 100 플러스 2a가 돼서 얘가 0인 거예요. 따라서 a는 몇인 거죠? 마이너스 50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이라고 했기 때문에 따라서 b 역시 몇이 된다? 다시 9가 된다. 자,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그럼 결론이 뭐냐면 어떤 다항식이 있는데 얘가 뭐 어떤 녀석의 제곱꼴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면 이 제곱 안에 녀석을 0으로 만드는 애, 얘는 지금 1인 거죠. 이 1을 f에다 또는 f'1에다 대입을 해주면 반드시 0이 나온다. 이게 결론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면, 자, 만약에 어떤 다항식 fx가 있는데 이 식을 만약에 x-a 어떤 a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0이다 라고 했을 때는 f에다가 a를 넣든 이걸 미분한 식에다가 a를 넣든 항상 0이 나온다. 자, 이런 결론이 생깁니다. 이거를 기억해두면 뭐 조금 뭐 풀이한 좀 빠를 수는 있겠죠. 하지만 모르더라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바로 놓고 식 놓고 풀면 돼요. 됐나요? 오케이. 자, 오늘 중단원 연습 문제는 일단 여기까지고요. 우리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나머지 중단원 연습 문제 세 문제 남거든요. 6번, 7번, 8번 연습 문제를 이제 나머지 풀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미분계수 쪽 이제 처음 들어가는 거니까 선생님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자, 앞에 개념 문제들을 한번 다시 한번 봐보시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찍어준 영상을 한번 보고 풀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여러분 안녕.